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록 박정희. 오늘은 국민 여가 문화에 영향을 준 박정희 대통령의 취미 생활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멀리 대구에서 올라오신 서석구 변호사님 함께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밖에 오랜만에 남산에 나왔더니 화창하네요.
아, 그렇죠.
예,
예, 자연과 함께 하니까 더 좋습니다.
초여름 날씨입니다. 28도까지 올라가는 그런 기온인데 이 취미생활, 박 대통령이 그 와중에도 그 복잡한 업무 중에서도 학구열이 그렇게 높으셨다고요?
네. 아, 그렇죠. 결국은 이 평소에 지식을 갈구하는 박정희 대통령의 학구열이 어디서 왔느냐? 결국 그 대구 서방학교 나왔잖아요. 청년을 들어간 데는.
네.
대구, 그렇죠.
그 기본은 독서겠죠?
그 기본에 거기서 독서를 즐겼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 책을 아주 논리적으로 읽었다고 하고요.
예.
그리고 분석적으로 읽고 이 속독파, 그 많은 책을 읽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이순신과 같은 그 위인전기, 위대한 인물들의 전기를 읽었다는 게 벌써 나라를 살리겠다는 이런 마음을 갖게 된 것이 아니냐.
예. 예.
그리고 동서양 역사하고 그 지리 과목이 뛰어났다 했어요.
야.
그 때문에 그 박정희 대통령은 이 한국의 그 지정학적 위치를 참 잘 활용했다는 겁니다. 대통령으로 최고 통치자로 있으면서.
예.
그래서 조지 프리드만 같은 미국의 저명한 그 지정학자도 이 지정학적 관점에서 한국이 대단히 소중하다는 것이죠.
예. 예.
예, 왜냐하면 세계 강대국들에 둘러싸인 이 한국의 위치.
예.
예, 그러니까 통치자가 이걸 잘 활용을 한다면, 그래서 이 지정학적인 그걸 가장 잘 활용한 대통령이 바로 박정희 대통령이 아니겠냐, 이렇게 생각이 돼요.
예. 우리가 뭐 박정희 대통령의 글씨는 익히 이미 봐왔는데 그림 솜씨도 남달랐다는, 아마추어 경지를 넘어섰다.
아, 그래요. 그렇죠. 그 탤런트 나한일 씨가 과거 이제 박정희 대통령 유품을 정리하다 보니까 돌아가시고 난 뒤 유품을 정리하다 보니까 그 경부고속도로 건설 그 무렵 때 이제 1968년에 70년 그 무렵에 그 스케치 했는 그 종이 뭉치를 발견했는데, 연필로 이용한 그 선묘 가벼운 이런 스케치가 이 고속도로를 어떻게 하면 좋게 하겠느냐, 이런 것의 스케치를 대단히 했고, 그리고 또 수채화 이것도 대단했답니다.
예. 예. <laughs> 예.
그리고 이 그 풍경화 스케치도 좋고, 그래서 틈만 나면 박정희 대통령이 한가할 때는 그 청와대에서도 이렇게 그 그림을 그리고 그렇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림을 그리는.
그 솜씨가 탁월했다는 거죠.
참 이렇게 강직해 보이고 위험해 보이고 이런 인물인데도 그런 또 인간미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장군이면 강직하고 뭐 이런데 이게 이런 거하고는 거리가 멀다고 느껴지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예. <laughs> 예. 참으로 평화로운 장면이고, 예.
네. 네.
박정희 대통령이 그 다양한 문예 정신도 또 영향을 미쳤는데요.
아, 그렇죠. 예. 그 김종필 총리 있잖아요.
예, 예.
그분이 그 회고록에서 박정희 대통령은 문예적인 소양이 깊어가지고 시, 일기, 편지 같은 글쓰기 하고 심지어는 오르간, 트럼펫, 클라리넷 악기를 또 다루고, 그래서 다양한 취미생활 그걸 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 어, 예.
그리고 뭐 저 밴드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 참 다재다능한 분이었어요.
예. 김종필 총리께서도 이제 그런 취미도 갖고 있었는데, 역시 참 대통령으로서 강직한 군인인 출신인 박정희 대통령이 그 서정시 또 글씨 또 우리가 볼 때 문물을 겸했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아, 그래요, 그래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 아름다운 이 서정시도 여러 편 남겼는데요.
예, 예.
특히 그 사랑하는 아내 육영수 여사를 그 사랑과 그리움이 나타나는 이런 시들도 많았고, 그러니까 정치학자 그 전인권 씨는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아,
글을 쓰는데 상황을 압축해내는 능력이 탁월하다.
아,
그리고 극적인 설명을 즐기는 글솜씨를 아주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표현한다.
아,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은 저렇게 군인으로서 강직하지만은 시적으로도 탁월한 시인이다. 시적 감각을 갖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정도였습니다.
참, 그 집무실에 책만 해도 600여 권이 넘었다 그러던데, 예, 그 각료들하고도 늘 편지로 소통을 했다 그러죠?
아우, 그래요. 대단하네요. 아, 그렇죠.
거기다 또 일기도 꼬박꼬박 쓰는 아주 그 모범생 중에 한 분이었다.
아, 뭐. <laughs> 그렇죠. 그래서 재임 시절에 박 대통령의 그 육필로 손수 글을 편지를 써내가지고 각료들하고 소통을 했다는 겁니다.
예, 예, 아,
그리고 해외에 그 나가 있는 인재를 이렇게 유치할 때 또 일 잘하는 각료들을 격려할 때 그때 친필 서신을 보낸다는 겁니다.
예, 격려할 때. 예. 아,
그래서 그 받은 사람은 상당히 감격을 했다는 겁니다.
예.
대통령이 친필을 보니까.
그러지 않겠습니까?
예, 그리고 일기도 꼬박꼬박 중요 사건 행사 있을 때마다 써가지고 그 글씨도 아주 단정하게 꼿꼿하게 잘 썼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역사를 늘 의식하면서 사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거기서 다 역사가 된 거 아닙니까?
예,
예. 또 서예도 배웠지 않습니까?
예,
또 그래서 그 사적의 현판, 예, 거의 뭐 빠짐없이 다 쓰신 걸로 아는데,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구 사범 다닐 때 김용하라는 그 참 탁월한 그 서예가로부터 서예를 배웠고요.
예,
그리고 대통령 후에도 소전 손재형 선생을 사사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정말 유명한 분이었죠.
그래서 이분 앞에서는 담배도 피우지 않고 그리고 깍듯하게 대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아,
지금은 교체되었지만은 한글 현판 그 광화문, 또 영릉, 주산성, 매헌 윤봉길 의사 사적지, 한산도 이충무공 그 유적, 그 내노라 하는 사적의 현판들이 다 박정희 대통령 그 친필 현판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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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율곡 이 선생의 그 화석정, 또 오죽헌 또 포함되어 있고, 그 역대 대통령 누구보다도 그의 명필 서예로 통치에 활용한 대단한 지도자였죠.
예. 음. 그런가 하면 또 노래도 좋아하셔가지고 작사, 작곡도 했죠.
<laughs> 아, 그렇죠. 예, 예.
또 나팔도 불고 또 음악에 그 뛰어난 재능을 또 갖고 있었다는데 그 얘기도 좀 해주십시오.
아, 그렇습니다. 이게 참, 그렇죠. 으악새 슬피 우는 그 짝사랑, 추풍령, 황성의 터, 이 황성의 터, 이걸 자주 불렀다는 거 아닙니까?
짝사랑. 아, 예, 예. 아,
그리고 그래서 풍류를 즐기고 노래 속에서 사람의 심정을 흔들고 국민을 단결시킨다 해가지고 직접 작사, 작곡한 새마을 노래.
새마을 노래.
예, 그 얼마나 그 가사가 저 곡도 좋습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예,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그렇죠, 예.
<laughs> 우리 모두 일어나.
맞습니다. 그리고 근대화에 가는 과정에서 영적 대각성, 이 한강의 기적, 이게 동력이 됐죠.
예,
이런 것들이.
예.
그리고 사범학교 밴드부에서 나팔, 트럼펫을 불었어요.
아,
그 음악에도 소양이 있고, 강직하면서도 음악을 좋아하고 또 문학을 좋아하고 참 이 다재다능한 재주를 갖고 있었죠.
예, 예.
그리고 흥겨운 자리, 또 힘드는 자리, 농사일 자리 가면 늘 막걸리 드시는 기억이 제가 나는데요.
예. 그렇죠.
뉴스에서 그 술을 좋아하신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특히 그 막걸리를 좋아하신 서민 대통령 이미지.
그렇죠.
예.
뭐 물론 이제 술의 종류를 가리지는 않지만은 특히 좋아하는 술은 경기도 고향 막걸리, 예, 대구의 불로 막걸리, 부산의 산성 막걸리, 막걸리를 사랑하는 서민 대통령이고, 박정희 대통령은 술을 좋아했지만은 자기 관리가 철저해가지고 아무리 마셔도 술 주정하는 걸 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예. 고향 막걸리. 어. 아. 예.
근데 박정희 대통령 그 일화가 있었어요. 그 회식을 하는데 누가 술이 취해가지고 박정희한테 야, 니 뭐하는 새끼야 하고서 욕을 했다는 겁니다.
예. 오호.
그런데 사람들이 막 그 사람을 혼을 내주려고 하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술이 취해가 하는 것이니까 간도라고.
아.
<laughs> 술이 취해가 하는 거 그걸 그 사람 하면 안 돼. 자기도 나중에 깨가지고 아마 큰 실수라고 생각하고 자기도 반성할 거라고. 자기는 술에 취해가 주정을 안 부리고 자기 관리에 철저했지만은 남이 술 먹고 실수한 데서는 관대했다는 겁니다.
예.
그게 통치자예요.
언뜻 그 옛날 세조가 그 신숙주에 그 자기한테 팔을 비튼 그
한 명이?
술로 인해서
네. 세조?
한명회의 그 사돈이 이 신숙주에게 오늘 밤은 불을 일찍 끄고 자거라.
네.
그거를 하인을 시켜서 보냈는데 그날 밤에 진짜 세조가 비서를 보내서 보니까 불이 꺼져 있어서 왔다. 아, 진짜 취했구나. 취하면은 봐준다. <laughs> 그게 아니고 원래부터 독서를 밤새 했대요.
예.
그 신숙주가. 그래서 책을 바른 정신에 자기 팔을 비틀었다면 이것은 역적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런데 불을 꺼진 걸 보고 돌아갔다는 얘기 했는데 또 박 대통령이 또 그런 또 일화가 있군요.
<laughs> 그래서 일화가, 그렇죠. 예, 예.
아유, 그렇습니다. 실록 박정희, 오늘 사실 여가 문화에 영향을 준 박정희 대통령의 취미 생활을 알아봤습니다. 정말로 서민적이었고 인간미 넘치고 우리가 아는 그 사적인 생활은 참으로 고귀하고 또 서예와 그림과 서예, 시와 또 음악과 뭐 하나 빠짐없이 고루 갖춘 그런 인물이었다는 것을 오늘 확인했습니다.
다재다능했죠. 예.
변호사님 고생하셨습니다.
예, 우리 전우벽 방송위원과 함께 실록 박정희 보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